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차값만큼 튜닝 비용이 들어간 괴물 같은 bulk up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21년 5월에 등록된 더뉴 렉스턴스포츠 2.2 4륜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1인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컬러의 실주행 5만 킬로대이고요. 전면부에는 블랙 그릴과 커스텀 본넷, 슈퍼비 over fender garnish와 door guard garnish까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에는 더락 roll bar와 바스켓과 슬라이드 커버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390만원에 호가하는 스컬가드 20인치 휠도 우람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견인 hitch와 connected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4인치 up의 차체 중심을 잡아주고 오프로드 주행 시 안전성을 높여주는 조절식 도큐로드와 load extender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차량과 잘 어울리는 중저음 배기 사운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경사로 밀림 방지와 3D around view의 통풍 시트 하이패스까지 안전과 편의성도 갖추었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가는 4,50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